안녕하세요, 송태훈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상급자 골퍼분들에게 유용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통 연습하실 때 한 가지 구질로 많이 치시죠. 뭐 드로우가 되면 드로우, 아니면 페이드가 되면 페이드, 한 가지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십니다. 다양한 샷을 하시는 경우는 많이 못 봤어요. 물론 저 또한 드로우 구질을 많이 이렇게 치고 싶어서 연습을 하면 그냥 계속 드로우만 쳤습니다. 완벽해지기 위해서요. 보통 꼼꼼히 이렇게 일을 하시거나 약간 그런 성격이신 분들이 이 어떤 구질을 하나 딱 정해놓고 그걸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대한 단점은 그 구질이 항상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네, 사람 몸이다 보니까 정말 어제는 잘 됐는데 갑자기 오늘 시합을 나가는데 갑자기 드로우가 안 나고 페이드가 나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걸 고치려고 하는 실수를 합니다. 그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 그냥 놔둘 필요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너무 한 가지 구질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다양한 구질을 쳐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높게 낮게까지는 필요 없더라도 공을 뭐 왼쪽으로 원래 자기가 드로우가 난다고 치면 한번 우측으로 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아요. 또 반대로 우측으로 치는 연습을 했는데 공이 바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제가 드로우 구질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공이 이렇게 약간의 드로우, 한 5m 정도가 휘는 구질을 제가 가졌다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페이드를 저는 치고 싶어요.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 약간 오픈 스탠스를 쓰고 약간 궤도를 아웃에서 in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나면 괜찮은데 예전에는 드로우가 좀 많이 났었거든요. 그때는 페이드를 치려고 하면 바로밖에 안 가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실망을 많이 했었지만 어떻게 보면 그 다양한 두 가지 샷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샷이 내가 원래 주로 가지고 있던 구질이 안 나왔을 때 그 샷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음식점을 예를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음식점을 한다고 하면 사장님이 주방을 꼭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주방장이 떠나면 빨리 대체를 하거나 어떻게 보면은 입지가 좀 달라지죠. 사장님이 주방을 볼 수 있는 거랑 볼 수 없는 거랑. 그 다양성이 있어야, 이렇게 다각화돼 있어야 어떤 위험 상황이 나왔을 때 이렇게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회사에서도 한 가지만 너무 딱 올인되어 있으면 그게 만약에 실패하면 다 무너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구질은 갖고 있지만 서브로 이제 plan B를 항상 만들어주는 것. 그래서 그 plan B도 연습장에서 항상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드로우 아니면 페이드, 자기만의 구질이 말을 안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연습을 자주 하다 보면 아까처럼 제가 드로우를 이제 많이 치는 구질인데 페이드를 쳤을 때 공이 바로 간다. 그럼 그거를 그냥 그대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나는 페이드를 쳤을 때 공이 바로 가는구나. 그리고 이제 드로우가 안 맞을 때 그 구질을 사용하는 거죠. 뭐 바로 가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이 페이스를 조절하는, 컨트롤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구질을 한 가지만 치지 말고 여러 가지. 저 같은 경우는 약간의 페이드를 치면 공이 바로 가는 경향이 있어서 특히 우측 핀일 때 드로우 치신 분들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다양하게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항상 실력이 상급으로 갈수록 다양한 샷을 연습을 하셔야 스코어를 계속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연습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유익하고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